네, 오늘은 요한복음 삼 장 위주로 제가 간단히 또 말씀을 드리고 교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니고데모가 나오고 또 어, 예루살렘에서 이십삼 절부터 이 장 이십오 절까지 어, 주님의 표적을 보고 믿었던 사람들 이렇게 이제 대조해서 나오는데, 어, 주님께서 유대 이제 유월절에 예루살렘 올라가서 이제 행한 일들, 그런 이제 성전을 정화하신 사건과 또 이제 성전을 헐면은 내가 사십육 년 동안 지었던 성전을 헐어버리면은 내가 삼 일 만에 어, <clears throat> 다시 일으키겠다, 이렇게 이십 절에 말씀하시고, 또 이제 주님께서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 예루살렘에 이제 계시면서 이러한 성전 성화와 이외에 어, 음, 표적을 이제 많이 행했다. 많은 사람이 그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다. 주님께서 아마 이때에 정확한 표적은 자 어떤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은 유월절에 예루살렘에서 어, 이런 표적을, 이적을 이제 행함으로 어, 주님의 이름을 믿었던 사람이 이제 에, 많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음, 주님의 자신의 몸을 그들이 이제 의지하지 않는데, 실제 이 사람들은 진정으로 주님의 주되심과 그, 그, 이런 그 하나님 되심을 믿은 것이 아니라 단지 이제 이적을 보고 이제 그 이름을 이제, 에, 이제 그 어떤 이면적인 인정과 그런 이제 측면에, 에, 그런 측면이 강하죠. 그러다 보니까 주님께서는 그들의 진정으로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을 의탁하지 아니했고, 아직 그들 마음 가운데 거듭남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태어난 심령이 없음을 아시고 이제, 예, 이제 그렇게 이제 그들에게 자신을 의탁하지 않았던, 어, 그리고 친히 사람 속에 있는 것을 이제 아신 것이죠. 진정으로 주님의 예, 하나님 되심과 또 구원자 되심에 대한 지식과 믿음이 이제 없는 것을 아시고 이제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았던 그런 내용을 말하면서, 그런데 그 중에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이제 유대인의 지도자인데 산헤드린 공원, 공회원이죠. 밑에 보면 지도자 해가지고 산헤드린 공회원이죠.
지도자가 이제 왔는데, 이 사람은 이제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에 이와 같은 유대인들의 이런, 어, 진정한 거듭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얘는 이제 그런데 되지만은 이제 답이에게는 그러나, 그러나, 그러한 중에도 그러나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는, 어, 유대인의 지도자 산헤드린의 공회원, 어떤 뭐, 어, 좌타가 공인하는, 인정하는 그런 이제 종교적인 지도자, 또 사회적인 리더자, 리더인데, 그러한 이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아마 좀 뭐 체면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밤에 주님께 와서 이 절에 랍비라 부르면서 당신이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았다면은 이러한 표적, 당신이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에 행한 이 표적, 이 표적은 이제 뭐 정확하게 기록 안 했죠. 많은 표적, 뭐 병든 자를 살리고 치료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적들을 행하셨겠죠. 이러한 표적은 하나님께로 오지 않았다면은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에 있는 그런 유대인들보다는 훨씬 더, 어, 그래도, 어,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이라는 이와 같은 이적을 통해서 이제 그 인식한, 어느 정도 인식하는, 단순히 기적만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기적 속에 역사하시는 그 기적 속에 담긴, 어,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심, 어떤 하나님께로부터 오심, 하나님이라는 것은 아니지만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는 이와 같은 이제 신적인, 어, 내적인 그런 이제 인식이시기 때문에, 음, 참 주님께서 그에게 좀 거듭남이 무엇인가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는 그러한 복이 임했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어, 그 실제로 이제 이 니고데모는 하나, 예수님이 십삼 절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인 것을 아직까지는 몰랐죠. 어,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 그래서 요한복음 이제 쭉 일 장에서 우리가 보았지만은 하나님의 영광의 그 일 장 이제, 음, 십사 절에는 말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이란 주님을 못 본 거죠. 그냥 이적 속에 어, 어, 하나님께서 보내셨구나 이 정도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어, 하나님의 아들이요 독생자라는 것을 아직까지는 그런 믿음이 없었다는 거죠. 그런, 이제 그런 것이 이제 필요한 거죠. 그래서 십팔 절에도 일 장 십팔 절에 예, 하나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 이런 것을 이제 몰랐던 거죠, 니고데모도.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온 자인 것을 몰랐기 때문에 이제 이런 표현을, 이 절의 표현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런 표현을 하면은 이제 되게 칭찬을 받을 줄 알았는데, 어, 주님께서는 삼 절에 어, 진실로 진실로 이제 에, 네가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어, 네가 거듭나야 한다. 사람이 거듭난다는 것은 이제 에, 위에 보게 되면은 삼 절에 위에서 난다 그런 의미죠. 거듭난다는 건 밑에 있는 삼 돼 있는데 위에서 난다. 또 이제 뭐 다른 이제 영어 번역을 보게 되면은 어, 위에서 새롭게 태어나는, 예, 위에서 위로부터 새롭게 다시 태어난다. 위로부터 새롭게 다시 태어난다. 이게 거듭남의 어떤 어, 전체적인 이렇게 좀 풀어서 설명하면은 그런 의미가 되겠죠. 땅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어, 십이 절에 땅에서 너희는 땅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고 이런 그런 말씀이 있죠. 그래서 땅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삼십일 절, 삼 장 삼십일 절도 보게 되면은 한 장 넘기시면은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땅에 속했기 때문에 이제 이 위로부터 새롭게 다시 태어나는 것에 대한 지식을 전했을 때에 이제 눈이 깜깜한 거죠. 어두움, 어두움 가운데 있는. 그러나 실제로 이제 구약에는 이 새롭게 된다, 이 거듭남에 대한, 어, 말은 없지만은 거듭남에 대한 개념들과 가르침들은 많이 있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네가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어, 네가 이것을 알지 못하느냐, 십 절에 그 말하고 있죠. 네가 이스라엘의 선생이고 율법 교사로 네가 바리새인인데 이 거듭남에 대한 지식이 이토록 없느냐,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가지고 다시 태어나는 것이냐. 물론 이제 이해가 안 돼서 이제 이렇게 물은 거지만은, 그러나 구약에 보게 되면은 마른 뼈가 어, 다시 살이 붙고 회복되는 그런 내용도 나오고, 그 다음에 에스겔서에 보게 되면은 새 영을 내게 주겠다는 그런 말씀도 나오고, 또 시편에 이런 게 보게 되면은 새로운 영을 창조해달라는 이런 이제 거듭남과 관련된 그런 개념들을 통해서 진정으로 그런 구약적인 그런 하나님의 약속을 진짜 영적으로 깊이 깨닫는다면은 이제 이렇게 말 안 했겠죠. 니고데모일지라도 어, 구약에 기록된 그 거듭남에 대한 개념들을 너무나 좀 율법적으로만 알고 외적으로만 이렇게 알았던 그런 이제 상태에 대한 하나의 주님의 하나의 또 어, 가르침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거듭난다는 것은 이제 구약에도 여러 모양으로 이렇게 이제 이삭의 그런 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왔던 것들, 이런 것들의 다 모형이죠, 모형. 그런 모형 속에서 아, 하나 위로부터 난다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기본적인 개론적인 개념들은 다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런 이제 진정한 어, 이제 교리적으로 어, 완성된 그 거듭남은 이제 신약에 주님께서 이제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 오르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보내심으로 이제 진정한 그 그림자와 그림자가 실제가 되고 교리화되어서 완성되어지는, 주님을 통해서 완성된 거죠. 그래서 거듭난다는 것은 땅에서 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육에 난 것은 육이요. 육 절에 영으로 나요. 영으로. 땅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육으로서 난 것이 아니라 영으로 새롭게 태어나야 되고 하늘에서 나는 거죠. 영으로 태어나고 위에서, 영으로 말미암아 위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래서 이 거듭남은 정말 신비죠, 신비. 그래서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주님. 랍비요. 이렇게 말하죠. 어, 어떻게 어, 이렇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물과 성령으로 아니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오 절에 말하고 있죠. 그래서 거듭난다는 것은 이제 모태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 넣어가지고 물과 성령으로 오 절에 거듭난다고 말하죠. 진실로 진실로 거듭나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거듭나느냐? 진실로 진실로 또 말하니까 물과 성령으로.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성령께서 작용하심으로 어 이제 우리가 위에서 나는 거죠. 그래서 어 남녀의 결혼 속에서 어 육체적인 그 결혼의 관계 속에서 육에서 육으로 나는 다시 태어남이 아니라 땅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어 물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의 말씀과 언약의 말씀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그 야, 말씀들을 이제 이해하게 하시고 또 그 마음에 분별력을 주시고 또 이제 깨달음을 주셔서 이제 비로소 어, 위로부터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다시 태어나는 거듭남. 이제 거듭남의 성경적인 이제 가르침이죠.
근데 거듭나기 전에는 또 우리가 어떤 마음의 회심과 회개라는 것도 좀 이제 필요하죠. 앞, 앞단에서는, 앞단에서는 진정 우리가 인생에 대한, 어, 헛된 것에 에, 자신을 드리고 또 마음대로 살았던 것에 대한 돌이킴과 회개와 함께 어, 완전히 주에서 돌이켜서 주님 앞으로 나아오는 이와 같은 마음 속에서 이제 말씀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작용으로 이제, 예, 위로부터 새롭게 태어나는, 그러므로 이제, 예, 땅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난. 그래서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삼 절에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이제 왕국이죠. 성경적이나 모든 영어에는 하나님의 kingdom, kingdom of 어, heaven 돼 있는데 하나님의 왕국, 왕국. 거듭나야만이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왕국은 이제, 어, 보이는 그런 왕국이 아니라 영적인 그런 통치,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가 미치는 나라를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거듭나는 길밖에 없다. 하나님의 왕국은, 킹덤은 뭐냐면은, 들어간다는 것은 이제 볼 수, 본다는 것은 뭐냐면은, 어, 하나님 나라를 이제 경험하게 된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에, 하나님의 그 왕국에 참여하게 된다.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게 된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오 절 끝에도 보게 되면은, 물과 성령으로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킹덤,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간다. 하나님의, 비로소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고 하나님의 통치권이 미치는 그 영적인 하나님의 세계에 들어간다는 거죠. 거듭날 때 어떻게? 물과 성령으로. 그럴 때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이해하게 되고 경험하게 되고 참여하게 되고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그 볼, 그 킹덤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주님의 영광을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거듭난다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고 기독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가장 중요한 첫 이제 관문이죠, 관문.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그 킹덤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자녀로서 아들로서 이렇게 사귐을 가진다는 것은 거듭남이 아니고는, 물과 성령으로 아니고는, 위로부터 나지 않고는 결코 있을 수 없, 일어날 수 없는 그런 것이죠. 그러나 이제 니고데모는 그걸 잘 몰랐던 것이죠. 그냥 피상적으로 일어난 표적을 보고, 어, 하나님께서 오셨네요. 그냥 그 정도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 지식으로는 결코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칠 절에 내가, 내가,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놀랍게 여기지 말라. 거듭나야 한다는 말을 음, 놀랍죠. 니고데모가 이런 말을 들으니까 뭐 어떻게 들어갈 수 가야 됩니까? 응? 어찌하여 이런 것이 가능합니까? 구 절에 어찌하여 그런 일이 거듭남이 가능합니까? 그런 거듭남이 가능합니까? 온 인류의 모든 인생들이 전부 다 땅에서 나와서 죽고 땅으로 다 묻혔는데 모세든 아브라함이든 이삭이든 어떻게 어, 하늘에서 나냐? 이거는 진짜 천지개벽이죠. 음. 선녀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보다 더 놀라운, 땅에서 난 인간이 어떻게 하늘에서 나느냐? 이건 말도 안 되는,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러니까 뭐, 뭐 귀도 다쳐버리고 마음도 다치고, 예. 놀라워서 어, 그 아마 이 말을 듣고 그냥 아마 뒤로 놀라 자빠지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인간이 땅에서 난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새롭게 위로부터 나서 물과 성령으로 나느냐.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나는 그 능력은 이제 그만큼 강력한 파워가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된 것처럼 우리도 성령으로 이제 잉태되는 거죠. 새롭게. 성령, 말씀이 우리를 잉태케 하셔서 성령으로 태어나게 하는, 주님께서 말씀 육신이 되는 것처럼 우리들도 육신이 하나님, 육신이 신령한 몸이 되는 거죠. 육신으로 태어났다가 신령한 몸으로 태어나지는. 이거는 뭐 진짜, 어, 이거는 하나님의 기적이죠. 기적 중 기적. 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은 더 큰 기적이지만은 거듭나는 것은 이것도 정말 땅의 사람이 하늘에 오른다. 이거는 진짜 엄청난 어, 이적이고 기적이고 어떠한 기적보다도 놀라운 기적이고 빅뉴스죠. 빅뉴스. 이게 이제 복음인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지속적으로 기쁨의 파도가 밀려오는 것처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 우리에게 날마다 순간순간적으로 기쁨을 주시는 그런 능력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듭난다는 것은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참 어, 이해할 수 없는 것이지만 너무나 놀라운 것이죠. 그래서 거듭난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팔 절에 바람이 임의로 불매 그 소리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것처럼 성령으로 이제, 이제 작용하게, 역사하게 되면은 순식간에 혼련이 변화되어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이제 휴거되는, 그래서 혼련이 변해요. 혼련이.
물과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면 혼련이 순식간에 눈 깜짝할 사이에 이제 육에서 영의 사람으로, 땅의 사람에서 하늘의 사람으로 이제 바뀌는 거죠. 구 절에 어, 니고데모 대답하되 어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어, 참 너무나 놀라운 일들을 이제, 이제 고백하면서 십 절에 네가 이스라엘 선생으로 이것을 알지 못하느냐. 구약에 기록된 그 많, 많은 그러한 어, 그림자와 말씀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을 줄 알았지만은 그렇지 못한 것에 대한 이제 하나의 또, 어, 책망이라 할 수 있겠죠. 십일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니. 주님께서는 이제 아버지 품속에 있다가 어, 오셨기 때문에 이제 다 안, 알죠. 예. 주님은 우리는 아는 것, 우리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 뭐 성령님, 주님, 삼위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삼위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삼위께서 거듭남과 구원을 이제 계획하시고 실천하시고 완성하시는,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그래서 사도들도 어, 주님으로부터 주님을 받고 주님께서 들은 말씀을 들은 것을 이제 증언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산 것처럼 주님도 본 것을 아는 것을 이제 증언했고, 예, 나타냈죠. 그래서 하늘에서 본 것을 말하니까는 이제 십이 절에 땅의 일을 이제 하늘의 일을 말하니까 안 믿는 거죠. 믿을, 믿음이 아니고는 물과 성령은 안 믿어지죠. 이성으로는 안 믿어지죠. 인간의 지혜로는, 율법의 행위로는 깨달을 수가 없죠. 그래서 물과 성령, 말씀과 성령의 작용이라는 것은 이처럼 엄청난 파워가 있고 위대한 힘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하늘의 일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어, 하늘에서 내려온 인자, 그분이 또 하늘에서 올라가는 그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어, 사람이 되어서 죄가 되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뱀같이 죄가 되셔서 못 박혀 죽음으로 들림으로 말미암아 이제 인간들에게 구원을 주시고 거듭남의 근거를 마련하시, 기초를 마련하시는 그런 이제 복음을 이제 말씀하고 있죠. 복음. 거듭남의 핵심적인 뭐냐면은 하늘에서 온 하나님의 아들인 독생하신 아들이 하나님이면서도 사람이시면서 어, 인간의 삶을 사시다가 모세가 광야의 뱀을 던같이 친히 죄가 되셔서 인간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어, 세상 죄를 지고 가셨고 죽으심으로 어, 우리의 죄의 권세로부터 율법의 정죄로부터까지 우리를 어, 온전히 처리하시는 이런 하나님이면서도 사람이 되셔서 죄가 되셨던 이 위대한 복음이 이제 핵심적인 복음이 이제 전도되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십오 절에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영원한 생명을 사귐 속에서 하나님과 사귐, 아버지와 아들 안의 사귐의 생명을 누리게 하셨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냐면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한 사랑인데, 그렇죠. 자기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아들을 사람이 되게 하시고 죄가 되게 하셨고, 음, 영생을 주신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죠. 세상을 사랑한 사랑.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이유는 뭐냐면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음, 어제 제 고양이를 키우면서 이제 밖에 다니다 보면은 이제 길냥이들 보면은 이제 막 병이 들고 막 눈에 막 병도 들고 몸에 병도 들고 그런 거 보면 되게 이제 불쌍하거든요. 멸망하는 그런 그 병들어 점점 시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은 너무 안타까운데, 어, 우리 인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파하셨으면은 독생하신 아들을 죄가 되게 해서 사람이 되게 하셨는가. 그렇게 하신 이유는 뭐냐면은 멸망치 않고 정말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목적은 십구 절에 세상을 심판하라 함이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렴이라. 그래서 그를 믿는 자는 십팔 절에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는 자는 심판을, 죄가 이미 다 처리됐기 때문에 주님께서 심판을 받지 않고 도리어 영생을 맛보고 거듭남의 그, 어, 생명 안에서 하늘의 그 아버지의 통치와 주권 속에서 자녀로서 보호받고 아들로서 그 모든 유업을 이을 자로, 어, 우리를 복주시는, 그래서 이 거듭남과 이런 자녀됨이 얼마나 참 중요한가. 또 심판도 안 받는 심판. 아, 무사 통과. 그래서 뭐 새로운 정부가 이제 시작되면서 또 국무총리도 이제 뭐 이제 청문회해야 되고, 또 대통령도 이제, 어, 전에 지었던 죄를 계속 그냥 가는 것이 맞느냐, 심판의 문제 항상 남아있죠. 그러나 심판 믿는 자는, 그 아들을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이거 얼마나 참 놀라운 복인가, 거듭남이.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고, 받고 있는 것이죠, 이미.
그래서 이와 같은 빛을 따라서 어둠을 거는 것이 아니라 어둠을 벗어버리고 빛을 따라가서, 빛을 쫓아가서 비록 니고데모처럼 허, 흐릿한 빛이지만은 나가서 주님의 이 놀라운 사역을 알기만 알, 알고 믿으면은 이제 우리는 온전히 빛 가운데 어, 사랑을 받고 어, 하늘로부터 새롭게 태어나서 예, 이와 같은 영생의 사귐의 생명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어, 요한복음 삼 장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머지는 또 자연스럽게 본문 내용이나 또 다른 내용들 가지고 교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